부동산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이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불확실성. 과거에 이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 적이 있었는데 한없이 떨어져요. 막 한참 막 떨어집니다. 엄청나게 막 밑을 모르고 떨어져요. 불확실성이 해소됨으로써 엄청나게 집값이 또 폭등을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드림부동산투자연구소의 남태훈 본부장입니다. 지난 9.13 대책 이후에 좀 아파트 가격이 주춤했었는데 이 시장이 반등을 하면서 무섭게 지금 가격이 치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 가격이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자, 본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서 구독하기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준비해봤는데요. 타이틀입니다. 지난 8월 5일에 뉴스 신문기사 타이틀인데요. 보면은 떨어진 집값 다시 원상 복귀했다 라는 소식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작년 9.13 대책 이후에 서울 부동산 시장이 주춤했었어요. 좀 강력한 규제 덕분이었는데 그렇게 쭉 가격이 33주간 하락을 하다가 지난 6월 중순을 기점으로 해서 서울 아파트 가격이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반등한 지 단 7주 만에 역대 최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전 고점을 아예 뛰어넘어서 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무섭게 지금 반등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 부분을 그래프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 그래프 보시면은 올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의 변화 수치입니다. 요 앞에가 기존에 가장 가격이 높았던 작년 말을 기준으로 이 지수가 100이라고 이렇게 설정을 한다면 그 지수가 지금 보시면은 꾸준하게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 하락세가 언제 멈춰 섰냐면은 6월 둘째 주예요. 6월 둘째 주에 이 하락세가 멈춰서고, 하락세가 멈춰선 이후에 다시 급격하게 반등을 해서 현 시점에, 현재 8월 첫째 주 현 시점에는 기존에 이 100이었던 기존의 최고점을 이미 뛰어넘었습니다. 정말 무섭게 상승했어요. 자, 그런데 이 시점을 굉장히 우리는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왜 하필 6월 둘째 주에 이 하락세가 멈춰서고 시장이 반등했냐. 자, 벌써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텐데, 자, 6월 달이면은 뭐가 발표되죠? 종부세랑 재산세가 확정되고 이제 고지서가 발부가 되죠. 자, 그래서 6월 둘째 주에 실제로 재산세가 고지서가 발부돼서 재산세를 받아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재산세 고지서를 받아봤더니 생각보다 내가 우려했던 것보다 재산세가 많이 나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거 별거 아니구나 라고 느끼는 겁니다.
부동산에서 보면은 이 집값을, 부동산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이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불확실성. 자, 이게 뭐냐? 부동산이라는 것은 우리가 부동산에 왜 투자를 해요? 상대적으로 다른 투자 상품들보다 굉장히 안전하고 또 어느 정도 꾸준한 시세 차이, 그러니까 그 수익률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부동산에 투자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 이렇게 상대적인 안정적인 이 부동산 시장에서도 가장 우려하는 게 뭐냐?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불확실성이라 함은 앞으로 어떻게 상황이 변화될지 전혀 파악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불확실성이 뭐였냐면 정부에서 작년부터 공언했던 게 있습니다. 9.13 대책에서도 종부세를 강화시켰죠. 거기에다가 올해 들어서는 이 공시가격을 현실화한다고 자꾸자꾸 발표를 했어요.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자꾸자꾸 발표를 하다 보니까 공시가격이 현실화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죠? 바로 재산세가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부에서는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야, 니네 이제 다주택자들, 투기꾼들 지금 보유세 왕창 때려버릴 거니까 니네들 집 사지 마라. 또 가지고 있는 집도 팔아라. 이렇게 잔뜩 겁을 줬어요. 자, 그런데 앞전에 그래프에서도 보셨다시피 6월 달에 실제로 재산세를 받아봤더니 어라, 이게 웬일이야? 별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부담스럽지가 않았어요, 재산세가. 자, 그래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부담을 가지고 있었는데 실제로 고지서 받아보니까 별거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이 보유세가 별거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냐? 앞전에 그래프에서도 보신 바와 같이 집값이 엄청나게 반등했습니다. 시장에는 이미 반등할 수 있는 요인이 넘쳐났어요. 유동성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 3기 신도시가 발표되면서 토지에 대한 보상금들이 엄청나게 풀렸고요. 여기에다가 은행권에서는 금리까지 인하했습니다. 자, 시중에 너무나 떠돌아다닐 수 있는 유동자금이 너무 많았어요. 그 유동자금이 이 불확실성 때문에 무서워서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오지 못하다가 이제 이 불확실성이라는 거 보니까 별거 아니었네. 확인되는 순간 집값이 이렇게 엄청나게 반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도 우리가 이 불확실성이 어떻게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자, 어떤 부분이었냐? 과거에 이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언제였냐면 바로 이 박근혜 정부 시기였습니다. 박근혜 정부 시기에 다들 아시다시피 무슨 일이 있었죠? 이 국정농단 사건으로 인해서 굉장히 나라가 뒤숭숭했어요. 시국이 어지러웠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그때 다들 이 어떤 그 관심의 초점은 국정농단 사건에 다들 맞춰져 있지만 사실 저희는 부동산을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시장에서 느끼는 이 체감하는 이 시장 분위기는 굉장히 한파가 몰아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시장이 너무 불확실성이 높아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가격이 좀 하락을 하다가 이후에 정권이 문재인 정부로 정권이 교체됐죠. 정권이 교체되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불확실성이 당연히 해소가 되죠. 정부가 바뀌었으니까 이 차기 정부는 어떤 식으로 부동산 정책을 쓰겠구나 뻔히 보일 거 아니에요. 이미 대통령 대선 공약에서도 다 발표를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러한 정부의 정권 교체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해소됨으로써 그 후에 다들 아시다시피 엄청나게 집값이 또 폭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 후에는 9.13 대책을 불러왔죠. 8.2 대책과 9.13 대책, 여러 부동산 대책들을 불러왔는데 그렇게 집값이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그래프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수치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그래프는 이 서울의 주택 매매 가격 상승률입니다. 상승률. 상승률을 보면은 원래 처음에 국정농단 사건이 불거진 게 JTBC 보도로 불거졌는데 그때가 언제였냐면 2016년도 10월 달이었어요. 2016년도 10월 달에 국정농단 사건이 처음으로 보도가 돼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추이를 지켜보다가 어라 이거 보니까는 이게 심상치가 않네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상승률이 가파르게 떨어져요. 그래서 2016년 12월에는 무슨 일이 있었죠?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에서 탄핵 소추를 당했어요. 탄핵 소추안이 가결됐습니다. 가결되다 보니까 한없이 떨어져요. 막 한참 막 떨어집니다. 엄청나게 막 밑을 모르고 떨어져요. 자, 이러다가 3월 달에 드디어 어떤 일이 있었죠? 헌법재판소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결한 거 승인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통령이 헌정사상 최초로 탄핵을 당하셨어요. 탄핵을 당하시고 난 이후에 사실 탄핵이 거의 확실시 된다라는 그러한 느낌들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내가 차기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후보로 많이 나섰죠. 그래가지고 후보로 나선 사람들이 시장에 등장하다 보니까는 서서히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자, 그러다가 드디어 2017년 5월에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당선됐죠. 당선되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불확실성이 해소되니, 정부가 이미 들어섰으니까 이 정부는 어떻게 어떻게 부동산 정책을 펼치겠구나 뻔히 알게 되니까 이러한 불확실성 해소 덕분에 가격이 당연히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도 그래프를 좀 보시면은 이게 좀 한참 꺾이는 그래프가 있는데 8.2 부동산 대책 이후에 시장에 8.2 부동산 대책 이후로 시장에서 이 반응을 한 게 바로 그래프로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듯이 부동산은 이 불확실성에 좌지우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이 부동산 시장은 지난 이번 정권에서 공언했던 보유세 강화 조치가 사실 별거 아니었구나라는 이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순간 확 올라 버렸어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 우리가 시장을 예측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 추가적인 부동산 규제로 불확실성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자, 추가적인 부동산 규제란 뭐죠?
다들 알고 계시죠? 민간택지에 대한 분양가 상한제입니다. 이 민간택지에 대한 분양가 상한제가 지금 검토 중이었는데 거의 9월 말에 발표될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추가적인 규제가 들어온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추가적인 부동산 규제가 들어온다면 당연히 불확실성이 확대가 되고요. 이 불확실성이 확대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앞전에 이 그래프에서도 보여드렸죠. 파리 부동산 규제 대책으로 인해서 상승률이 확 떨어진 거 보셨죠? 그와 마찬가지로 한동안의 시장은 이 가격이 조정될 거예요. 왜? 이 규제가 새로 들어왔으니까 이 규제라는 놈이 도대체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을 할 것이냐, 어떻게 작용할 것이냐, 시장에서 조금 눈치 보기 싸움이 지속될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가격이 조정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민간 택지에 대한 분양가 상한제는 단기적으로는 이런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어떻게 된다라고 했죠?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공급이 감소됩니다. 당연히. 자, 서울은 가뜩이나 공급이 없는 시장인데 거기에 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추가적으로 공급이 없어진다고 했죠? 자, 그러면은 서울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돼요? 시장 논리에 의해서 당연히 수요는 늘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서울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큰 호흡으로 보셔야 돼요. 부동산은 장기적으로는 올라갈 겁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런 시장 상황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될 거냐? 부동산을 투자하시려는 분들은 이 투자 타이밍을 이 분양가 상한제가 발표된 후에, 분양가 상한제가 9월 말 정도에 발표가 예정되어 있죠. 그 후에 바로 당장 말고 시장에 적용될 때까지 어떻게 되는지 좀 눈치를 봐야 되니까 한 2, 3개월 정도, 그러니까 올해 말까지는 조금 상황을 지켜보신 다음에 투자 타이밍을 잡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단기적인 영향, 장기적인 영향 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결론은 부동산은 어쨌든 긴 호흡으로 보셔야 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변하지 않는 불변의 진리, 서울은 찾는 사람보다 공급이 늘 적은 시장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주 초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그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 이 시점, 눈치 보기 싸움하는 이 가격 조정 시점에 들어가셔야지 상대적으로 더 높은 차익을 거둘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